네, 이번에는 최근에 미국 대통령이 새로 당선이 됐잖아요.
응. 응, 응.
조바이든. 이 사람이 당선이 됨으로써 저희 나라한테 받는 영향이 어떤지.
나는 일단 박수부터 쳐주고 싶어.
저도요.
어, 박수 쳐줘야 돼.
네. <laughs>
아우, 진짜 트럼프 너무 싫었어. 어? 막말로 나라님은 없을 땐 까도 돼. 그렇잖아. 그래서 일단 그 사람 떨어진 것 자체만으로 나는 박수 치고 싶고, 일단은 조바이든 이 사람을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하고는 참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아.
음.
어, 미국과 우리나라의 이런 상호 관계, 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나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 그래서 앞으로 잘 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이 트럼프는 완전 독재잖아. 아, 지 위에 사람이 없다니까?
독재자였죠.
완전 또라이야, 그것도. 근데 트럼프 생각하면 우리나라 누구하고 똑같다?
네.
어, 근데 그 인간은 어떻게 됐어, 지금?
<laughs>
어, 가셨어.
그쵸.
어, 큰집 갔어. 응? 근데 이 내가 이거 당선될 때 이게 한참 걸렸잖아, 개표가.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나 그거 내가 맨날 뉴스 봤잖아.
미뤄지고 미뤄지고.
어, 내가 이 정치에 관심이 없어졌는데 얘 때문에 내가 계속 뉴스를 봤어. 무조건 돼야 된다, 무조건 돼야 된다 그러고. 이 양반이 됨으로써 우리나라하고는 그저 우대 관계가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아, 그건 그거고, 이제 우리나라가 이 신축년에는 사실상 최고의 위기라면 위기야.
네.
대통령이 편안해야 나라가 편안하고, 그치? 나라가 편안해 대통령이 편안해. 그렇게 편안하면은 국민들이 편안하다는 얘기야. 근데 이 신축년에는 우리가 이 나라가 중앙에 딱 갇히는 해야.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어. 그럼 갇혀 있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런 형국이다. 그러다 보면은 일단 정치판에서는 쌈박질이 날 수밖에 없어. 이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좀 편안해진다면 모르지만 내가 볼 때는 오히려 뒤집혀. 자, 지금 수면 위에 떠 있지 않은 어떠한 인물들이 있어. 근데 그 두각되지 않은 인물들이 수면 위로 올라올 것이고, 수면 위에서 지금 활기를 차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곤두박질 친다. 어, 쉽게 뒤집힌다는 거야.
어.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다만 이제는 뭐 정치판 싸움이야, 뭐 맨날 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지만 아까운 인물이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건 나의 희망사. 진짜 우리나라에 아까운 인물이 누가 있어?
음.
응? 어, 자, 고 노무현 대통령. 응?
그렇죠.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뭐 내가 당을 갖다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
네. 사랑.
뭐 막말로 여당이야 야당이야, 막말로 그거야. 지네들 편가르기고 당을 보는 것보다도 나는 사람을 보거든. 사실 우리 마음을 너무 잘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잃었잖아. 근데 이 신축년에도 그런 사람을 잃을까 봐 무서워. 그래서 그런 일이 없기를 응, 바라는 거고, 행여라도 그런 마음을 먹었더라면 그거를 조금 넘어서면 되니까 좀 제발 버텨달라고 내가 그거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럼 정치판은 이제 정치판대로 넘어가고, 자, 이 천재지변 항상 해마다 오는 게 천재지변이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십 년도에는 사실상 물 때문에 비 때문에 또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죠. 엄청 엄청 피해 많이 봤죠.
어, 장난 아니었어. 맞아.
태풍도 엄청 몇 번 오고.
그치? 음. 근데 이 이십일 년도에는 이 상반기 때 이 불 조심해라. 그거는 왠지 모르겠는데 불 조심해라라는 말이 나와. 근데 불이 한 곳에서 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불이 나. 그러다 보면은 가정집이 될 수도 있고 큰 산이 될 수도 있고 무슨 공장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 폭발음이 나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뭐 공장이 됐든 이제 그런 것도 되겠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잦다. 그래서 그거는 사실상 천재지변이라고 볼 수 없거든.
그렇죠.
어, 그치.
사람이 실수로 다 그러거나.
사람이 막을 수 있는 거잖아. 미리 예방할 수 있고.
그렇죠. 막을 수 있죠. 맞아요.
근데 말로만 떠들지 말고 어, 행동으로 미리 좀 막아라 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어요.
행동을 취해라.
응, 나도 맨날 촛불 끄고 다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부터도 실천을 못하지만 그래도 어, 조심해서 나쁠 거 없으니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거 막으면 좋잖아. 응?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했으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자, 이천이십일 년도 일본에서 대지진이 날 것 같아. 근데 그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오지랖 넓잖아. 그들이 우리한테 한 거 생각 안 하고 또 그렇게 또 터지면은 또 가서 돕잖아. 우리나라의 정서 자체가 이 일반인들 자체도 가서 돕는다고. 그런 오지랖들은 우리는 이제 좀 안 부렸으면 좋겠는데.
근데 진짜 큰 지진이 오나 봐요. 일반인까지 도와줄 거 정, 도와줄 정도면.
그치. 어, 그런 생각이 나는 장제. 그래서 어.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이제 경제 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주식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변동은 좀 있을 수 있겠지.
네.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만 아니면 되니까 이제 이제 그런 거고, 병도 희귀병이 많잖아.
네.
솔직히 이 코로나도 지금 희귀병이거든.
많아요. 희귀병이죠.
어, 근데 이 희귀의 살인마도 또 생겨난다는 거지.
살인마?
이 범죄자가 사람을 구타하고 뭐 사람을 강간하고 물건을 훔치고 이게 아니라 참 무섭다. 보여지기 위한, 진열하기 위한.
무서운 사람이네요.
그러니까는 희귀병이야 얘도. 그래서 그런 것들도 뉴스로 전, 이렇게 전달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음, 이거는 내가 좀 틀렸으면 좋겠어 사실. 근데 하여간 이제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내 가정 내가 지키고 내 이웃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거 좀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찌 됐든지 간에 우리나라는 내가 아까도 항상 얘기하지만 단합이 잘 돼. 그치?
맞아요.
어, 지금 이가 이 나라가 답답하면은 당연히 국민들도 답답하고 경제도 답답하고 다 힘들어. 근데 그때 서로 날카롭게 세우지 말고 그냥 네 팔자가 내 팔자다, 내 속이 네 속이다 생각하고서는 서로 감싸 안아주면은 분명히 여기서 빨리 우리는 회복할 수 있거든.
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선생님 나이트 하세요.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예.
네.